우리가 지난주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알게 된 것들을 우리가 하나씩 한번 말해보자. 우리 배틀. 아, 이번에는 루빈이부터.
저부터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음,
내가 생각하는 것만 아니고.
그리스도.
자, 오, 사,
그리스도?
아니, 많죠, 많은데 영혼의 의사예요.
삼, 이, 아, 영혼의, 영혼의 의사다. 영혼의 의사. 자, 한근원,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아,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자, 김유빈.
메시아.
예수님은 가르치시는 분이다.
아, 예수님은 가르치시는 분이다. 자,
무슨 사람?
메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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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아.
메시아, 메시아, 메시아.
예수님은 메시아다. 아, 그치. 지, 지원이는?
지원이? 여기 여기.
아, 지민이는?
지원이요.
물을 포도주로 만들.
아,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다. 자, 그 다음에 김루빈.
이거야?
중풍병자를 고치셨다.
어? 중풍병자를 고치셨다.
그게 영혼 의사 아니에요?
그게 영혼의 의사잖아.
어?
아니지, 영혼이랑 몸이랑 다르지.
그게 영혼 의사 아니에요?
중풍병자를 고친 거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게 있잖아. 거기 그 얘기에서.
그렇죠. 근데 그 중풍병자 상징하는 것이 있는데 이제 할, 한 일을 말하자면 중풍병자도 고치셨다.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거기에 더 중요한 내용이 있잖아.
중요한 내용. 음. 중풍병자 이제 하나님이 벌 하셔서 죄가 많아서 걸린 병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했는데 그 죄를 낫게 하시 그 죄를 용서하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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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수님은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다. 그지? 그게 더 중요한 거야. 중풍병자 낫게 한 거는 그냥 병을 낫게 한 거지만 더 중요한 건 죄를 회개하고 죄를 용서하시는, 회개하는 게 아니라 죄를 회개하시는, 아, <laughs> 진짜 용서하시는 분이다. 그지? 자, 한근원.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 하나님의 아들이다. 자, 김유빈.
그,
어허.
삼위일체, 삼위일체.
아, 제가 지금 그, 그 명칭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음, 명칭 안 해도 괜찮아. 잘 설명해봐.
그, 그니까 심판의 날 때 우리를 심판하실 분이다.
음. 아, 심판의 날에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다.
어, 그
자, 지원이.
하나님이 하시는 걸 그대로 하는.
재판장.
아, 하나님이 하신 걸 그대로 하신 분이다. 그지? 그거 우리 지난주에 얘기했지. 자, 지민이.
모든 걸 창조해 놓으신
모든 걸 창조했다?
그거는 하나님이야.
아니야, 예수님도 하나님이랑 같이 창조했어.
그게 삼위일체.
자, 자, 잘했어.
아닌가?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 단계. 자, 이 단계.
설마.
예?
예수님은 사람들을 고치고 가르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줬단 말이야.
네. 설마 십계명 문제가 있는 거
예수님이 가르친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씩 말해보자.
어, 잘못 알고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예수님은 뭘 가르쳤나? 자, 어, <laughs>
전도하겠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
지민이가 손 먼저 들었어. 지민이부터.
어,
천국에 가는 법이다.
천국에 관해서 말해줬다. 그지? 천국은 이와 같으니 하면서. 자, 지원이.
어, 껍데기만 지키는 거.
껍데기만 지키는 거, 여태까지 지원이가 항상 껍데기만 지키는 걸 얘기를 했는데, 껍데기가 뭔데?
네.
껍데기.
어, 그러니까 그냥 말로만,
겉바 겉에만
음,
그러니까 글자로
겉에만
음,
있는 거.
음, 음,
그러니까는 살인하지 말라가 사람
겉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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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죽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어, 그 살인하지
마음으로 그
음,
말라가 사,
사람을 죽여서는 안 돼.
음, 음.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미워하지 말라.
그지? 율법의, 율법의 겉모습, 율법의 껍데기지, 그지? 율법을 바르게 설명해줬다. 자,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상황으로 보여주셨다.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가르치셨다.
예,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어디
음,
예수님이 누군지 가르쳐 주셨.
호수에서 산에서 내려오셔서 호수를 갈 때 그 바다가 막
음, 음. 아, 그렇지. 어, 풍랑치 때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 믿음을, 믿음을 어떻게, 믿음이 없음을 깨닫게 해주고 믿음을 가르쳐 주셨다. 좋아.
질문이 뭐였지?
자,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이 가르친 게 많은데 어떤 가르쳤냐고. 가르친 내용 중에 뭐가 있었냐고.
십계명이요.
예수님이 십계명 가르쳐 줬어?
아닌가?
그냥 죽지 않아 있어.
응? 아닌가? 기야 아니야. 예수님이 가르친 내용 중에 또 뭐가 있었어? 중요한 게 있잖아. 우리 지난주에 한 거. 예수님이 뭘 가르쳐 줬어?
예수님보다 여기까지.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으면 안 된다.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으면 안 된다.
성경 이야기?
뭘 가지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얘기했지?
이제 예수님보다 예수님이
성경. 돈.
음, 음,
이제 그 착한 행동을 하면서 어, 하면서도 돈을 포기 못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천국에 가려면 음, 이 세상의 물건보다 자기를 더 사랑해야 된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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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으면 안 된다는 걸 물론 가르쳐 주시긴 했지. 근데 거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은 그 사람 안에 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했다는 거야. 그게 훨씬 더 중요하지. 부자 청년은, 부자 청년은 착한 사람이었어.
근데 돈이 많아.
그리고 부자 청년은 어, 하나님의 말씀도 잘 지켰어. 십계명도 잘 지켰어. 그래서 자기는 죄가 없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그런데 예수님은 부자 청년에게 너는 너 스스로가 죄인이라는 것을 아직 모르고 있다. 그걸 가르쳐 준 거야. 돈을 사랑하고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한 것은 물론 문제지. 근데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 그런 걸 죄라고 부르는 거야. 돈이 없는 사람은 그러면 죄가 없나?
돈이 없는 사람도 죄가 있을 수 있다. 아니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가 있어. 근데 자신이 죄인이라는 걸 깨닫질 못해. 그래서 착한 일 해서 천국 가려고 생각하는 거야. 내가 열심히 해서 천국 가려고 생각하고. 천국은 오직 누구를 통해서만 갈 수 있냐? 예수님을 통해서만 천국에 갈 수 있다. 그런데 지금은 예수님이 눈에 안 보이잖아. 없잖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야? 응? 예수님이 지금 없잖아. 부자 청년처럼 예수님께 달려가서 예수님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성경에서 다 알려줬잖아요.
성경에서 어떻게 알려줬는데?
다른 사람이 말한 거를 바탕으로 우리는 그거를 성경을 통해서 들을 수 있죠.
예. 음.
다.
예, 맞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라는 말을 하는 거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용서받고 천국에 가는 걸 말해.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라는 말은 결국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라는 거야. 예수님이 해주시는 말씀 외에 다른 말을 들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없어. 예수님이 해, 하신 말씀 외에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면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을까? 그럴 수 없어요. 그래서 오직 딱 한 명, 예수님 외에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 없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하고 메시아라고 하고 영혼의 의사라고 하고 다 하는 거야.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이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양이다. 그런 말을 하는 거지. 자, 잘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 자, 우리 갈라디아서를 오늘 한번 봅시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제자들에게 다 하고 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단 말이야. 제자들한테 얘기할 때는 예수님이 아직 살아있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난 다음부터는 예수님의 말씀을 누가 그럼 전해줬냐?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해줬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전 세계를 다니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그걸 복음이라고 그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전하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은 뭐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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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데도 가고 어떤 사람은 저 중동 어디에도 가고 했는데 바울이라는 사람은 어디에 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냐면 갈라디아라고 하는 곳에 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서아시아라는 곳이야. 서아시아.
근데 거기 갈라디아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말씀을 듣고 아, 나도 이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내가 죄인인 것을 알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나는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겠습니다 하는 사람이 많아진 거야. 그래서 교회도 생기고 막 그렇게 됐어. 갈라디아에. 그래서 여러 교회들이 막 생겼는데 바울이 갈라디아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에 다른 데로 또 간 거지. 그때, 그때 무슨 일이 생겼냐? 그때 바울이 떠난 빈자리에 다른 사람이 찾아왔어요. 어, 다른 사람이 나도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찾아온 거야. 어, 우리도 바울한테 예수님에 대해서 잘 배워서 우리도 예수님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 어디서 온 다른 사람이 그거 당신들 잘못 배운 겁니다. 이렇게 말한 거야. 아니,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 배웠습니까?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 게 맞지만 예수님만 그렇게 믿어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말한 거야. 만약에 누가 지민이한테 딱 와가지고 응? 예수님 믿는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왜요?
뭐 지금 잘못 배운 겁니다.
당신이 잘못 배운 겁니다.
예수님하고 또 추가적으로 뭐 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걸 해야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지민이는 어떨 것 같아?
뭔데요?
지민이는 뭐라고 말할 것 같아?
뭔데요?
아, 그게 뭔데요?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
당신 누굽니까?
그, 그거는, 그거는 아침, 저녁, 아침, 점심, 저녁 기도 세 번씩 하고, 응?
당신 누굽니까? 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기도할 때, 어, 콧물 좀 흘리고, 응? 저녁에 기도할 때 응가도 좀 하고, <laughs> 헌금, 어? 헌금도 매일매일 해, 해, 하고, 할례도 하고, 이것저것 해야 되는 게 많은데 이거 전부 다 지켜야 됩니다.
하고 있습니다.
할래 안 했잖아.
<laughs> 우리 중학교 형들은 할례를 다 했단 말이야. 아, 너희들도 했나?
네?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하고 있습니다.
할례도 하고 있어? 예수님 말고 다른 걸 더 추가적으로 해야 돼요. 예수님만 믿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말했을 때 갈라디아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어, 이상하다.
해보세요라고 하면 돼요.
바울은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 그랬는데 왜 또 추가적으로 하라고 그러지? 이거 좀 이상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지 않고 갈라디아 사람들은 그 얘기를 듣고 와, 역시 그렇구나. 예수님만 믿는다고 천국에 가는 게 아니겠지. 당연히 그렇겠지. 예수님만 믿으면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걸 열심히 다른 걸 더 해야 천국에 가는 게 맞겠지. 야, 역시 저 말이 맞아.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그래서 갈라디아 사람들은 바울로부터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우고 예수님을 믿겠다고 말해놓고도 엉뚱한 사람이 와서 그게 아니라 이런 거 철저하게 해야 돼요. 이런 거. 응? 거짓말 하면 안 되고 다른 사람 사랑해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성실해야 되고 다른 사람 도와줘야 되고 십 계명 이거 열 개 이거 철저히 지켜야 되고 말하니까 갈라디아 사람들이 아, 맞아 맞아 맞아. 예수님만 믿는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 거야. 얘들아, 어때? 예수님만 믿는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십 계명 철저하게 지켜야 됩니다. 십 계명. 살인하지 말아야 되고 강도짓해도 안 되고 할례도 해야 되고 아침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기도해야 되고 저녁에 여섯 시에도 기도해야 되고 예배 시간에 어, 옷 이렇게 딱 입어야 되고 밥 먹기 전에 오른손 한 번 왼손 두 번 먹어야 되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규칙을 쫙 설명했다고 생각해봐. 너희들은 어떨, 어떨 것 같아?
너무 많잖아.
안 해.
다 하고 있다며, 지민이 너는.
그 사람한테 그냥, 그냥 그 사람한테 해보세요 하면서 지켜보면.
음. 그 사람들은 진짜 다 했지.
오십칠도
바, 가, 갈라디아 사람들이 착각한 건 뭐냐면, 잠깐만, 십 계명도 하나님이 준 거 맞잖아. 할례도 하나님이 준 거 맞잖아. 어, 그러면 십 계명을 철저히 지켜서 천국 가는 게 맞네. 야, 내가 십 계명 철저히 지키면 천국 갈 수 있겠네. 거짓말 하지 말라고 했잖아, 하나님이. 어, 그러면 거짓말 철저하게 안 해야지. 어, 십일조 하라고 했잖아. 그럼 십일조 철저하게 해야지. 너희들 오늘 헌금했어?
네.
헌금도 잘 준비해서 해야 되고.
네, 십일조가 뭐예요?
십일조는 내가 가진 것 중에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바치는 거야. 헌금.
백만 원 있으면 십만 원 줘요.
어, 그렇지. 장난감 열 개 있으면 그 중에 하나, 장난감 백 개 있으면 그 중에 백 개, 이렇게 하는 거야.
예?
백 개 있으면
나 백 개 있으면 그 중에 열 개.
응?
갈라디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 거야. 어, 천국 가려면 내가 어, 어, 정직하게 살아야 되고, 게으르지 말아야 되고, 예배 잘 드려야 되고, 기도 똑바로 해야 되고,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저런 것도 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지. 너희들이 들을 땐 어때? 이게 좋은 말 같아? 나쁜 말 같아? 좋은 말이잖아.
계명을 잘 지키라고 하니까.
근데 그 사람이 죽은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는 함정이 있었어요. 함정. 그건 뭐냐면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내가 착하게 살고 내가 계명을 잘 지키고 내가 충분히 천국에 갈 만큼 훌륭해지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야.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나를 도와주겠지 이렇게 생각한 거야. 얘들아, 우리가 계명을 지켜야 되니 말아야 되니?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십계명은 필요 없어, 필요 있어? 십계명은 반드시 잘 지켜야 돼. 그런데 우리가 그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 너무너무 훌륭해서 내가 너무너무 계명을 잘 지키고 착한 사람이 되어서 천국에 가는 거야? 그게 아니야. 그걸 착각하면 안 돼. 갈라디아 사람들은 그걸 착각한 거야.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왜 예수님으로부터 그렇게 빨리빨리 도망가 버렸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해놓고 어떻게 예수님과 그렇게 멀어졌습니까? 복음을, 예수님의 가르침을, 예수님을 믿는 거를 교묘하게 바꿔가지고 헷갈리게 만드는 것은 설사 하늘에서 온 천사라 할지라도 저주받아야 됩니다. 바울은 그렇게 말한 거야. 바울은 남을 욕한 적이 별로 없어. 편지 쓸 때. 바울, 바울, 예수님의 말씀을 전한 이 바울이라는 제자는 다른 사람을 욕하거나 다른 사람을 원망한 적이 없어요. 심지어 바울은 어떤 일을 당했냐면, 너희들 혹시 돌에 맞아 본 적 있니?
네.
네.
나는 어릴 때 옛날에
내가 다 저를 맞춘 적 있어.
옛날에 어릴 때 지금같이 뭐 레고도 없고 뭐 이래가지고 우리는 밖에 나가서 애들이랑 놀면 친구들이랑 돌멩이 던지기 하면서 놀았거든.
네?
옛날엔 그랬어. 옛날에.
사막 위연도.
옛날에.
사방치기.
아, 사방치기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돈 던지는 거야. 근데 내가 여섯 살 땐가 다섯 살, 여섯 살인가 봐.
사망.
여섯 살 땐가 같이 놀던 동네 애기가, 애가 나한테 돌멩이 이따만한 걸 팍 던졌는데 여기 빡 맞은 거야.
나는 머리 깨진 적이
그래서 난 지금도 여기 흉터가 있어. 여기, 여기 개미 운동장만한 게 여기 뻥 뚫려 있어. 나는 여기 지금 머리카락이 없어, 그 부분이.
난 여기에
엄청나게 아파가지고 막 눈물 콧물 흘리면서 울었었거든. 돌 하나만 맞아도 그렇게 아픈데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람을 사형시킬 때 어떻게 사형시켰냐면 땅에다가 상, 땅에다가 이렇게 상반신만 내놓고 땅에다 딱 묻은 다음에 돌멩이를 팍 온 동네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돌멩이 다 던져서 죽였단 말이야. 그게 사형이었거든. 근데 바울도 그렇게 돌멩이에 맞아서 사형 당한 적이 있어요. 근데 용케 안 죽고 살았어. 근데 그거를 돌멩이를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서 던지니까 막 눈 터지고 코 깨지고 막 이빨 깨지고 막 이러면서 사람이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바울이 사람들한테 폭행을 당했어도 바울은 그 사람들 원망하지 않았어. 그 사람들에 욕하지 않았어요. 이 나쁜 놈들 이렇게 하지 않았어. 오히려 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그런데 바울이 유일하게 욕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뭐냐? 예수님이 전한 말씀을 고치고 예수님이 전한 말씀 외에 다른 걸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사람들을 속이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바울은 그 사람들은 다 저주받아야 된다. 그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벌을 받아야 된다고 바울이 엄청나게 화를 냈어. 심지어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예수님 말고 다른 걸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가짜로 가르치는 자들은 저주받아야 된다라고 한 거야. 그만큼 얘들아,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우고 바르게 믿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너희들은 어때? 예수님을 믿는 이 예수님만 믿음으로 예수님의 말씀만 따름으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믿고 있어? 진짜 그런 거야? 그러면 십계명은 안 지켜도 되는 거야? 하나님의 계명은 안 지켜도 돼? 그렇지 않잖아. 여기서 사람들이 크게 착각한다. 크게 착각해서 예수님을 엉터리로 믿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져. 착각은 두 가지인데 요 두 가지만 말합시다. 하나는 아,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지, 내가 열심히 살 필요가 없지, 내가 정직하게 살 필요가 없지, 교회 내가 예배 똑바로 안 드려도 되지, 예수님만 믿으면 천국 가니까. 그러면 나는 예수님만 믿고 나머지 다 안 해야지, 난 내 멋대로 살아야지. 이런 사람들이 진짜 엄청나게 많아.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제 멋대로 살아 그냥. 돈을 섬기면서 살고, 그래도 말로는 난 예수님 믿어. 그래서 그렇지만 돈이 너무 좋아. 뭐 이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고, 또 하나는 야, 예수님만 믿는다고 어떻게 구원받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십계명도 지켜야 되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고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고 착하게 살아야 되고 이걸 다 해야지 구원받지. 이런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아. 이건 다 바울, 바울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한 말에 따르면 다 저주받아야 돼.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엉터리로 믿고 어설픈 행동을 하는 건 큰 잘못이야. 그건 큰 죄야. 그러면 뭔가요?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건 도대체 뭔가요? 예수님이 아니고는 우리를 바르게 고쳐주고 깨끗하게 해주실 분이 없어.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만 믿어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만 따라야 돼. 예수님의 가르침만 지켜야 돼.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는 뭐도 있냐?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게 있는 거야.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 게 있는 거야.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죄를 회개해야 되는 게 있는 거야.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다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게 있는 거야. 우리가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똑바로 하고 내가 엄청나게 잘해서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이니까 지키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이니까 십계명도 지키는 거야. 예수님의 가르침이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거지. 내가 요 다른 사람 도와주니까 내가 엄청 훌륭한 사람이 됐겠지? 그럼 난 천국에 가는 게 맞겠네? 이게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그렇게 착각해. 진짜 많아. 내가 교회 열심히 다녔으니까 천국에 가는 거 맞는 거 아닙니까? 내가 교회 다니면서 헌금도 엄청 잘했는데 천국에 가는 거 아닙니까? 내가 회사에서 엄청 힘들지만 그래도 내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했는데 내가 천국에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 진짜 많다니까. 내가 예수님 때문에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싶어졌어요. 나는 예수님 때문에 거짓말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나를 돌멩이로 던져서 막 죽이려는 사람도 아, 용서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서 살면 예수님이 기뻐하시겠지? 이게 예수님을 믿는 태도야. 예수님 때문에 정직하게 사는 거지. 정직하게 사니까 예수님이 나를 좋게 봐주겠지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런데 갈라디아 사람들은 그걸 착각했어. 와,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 되면 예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겠지? 어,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네. 어, 생각만 해도 와, 내가 뭐 멋진 사람이 된 것 같네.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그래서 바울 사도가 뭐라고 말해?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해야 되냐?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되냐? 당신들 생각에 갈라디아 사람들, 당신들이 멋지고 훌륭한 사람이 될 것 같아서 기분 좋아졌지? 당신들 기분 좋은 말 내가 해줘야 돼? 아니면 하나님이 기분 좋게 해, 되는 걸 해줘야 돼? 말을 해줘야 돼?
어떤 게 맞는 거야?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가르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갈라디아 사람들은 율법을 지키는 건 엄청나게 어려워, 사실은. 율법을 지키는 거는 정말 정말 어려워. 그렇지만 그걸 좋아했어요. 그걸 기뻐했어. 왜? 내가 율법을 잘 지키면 내가 뭐라도 된 것처럼 생각이 되고, 내가 훌륭한 것처럼 생각되고, 내가 막 헌신하고 희생하고 이런 게 막 엄청 목에 힘 주어지고 이러니까 그걸 좋아한 거야. 결국은 예수님보다 내 행동을 더 좋게 생각한 거지. 그래서 갈라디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멀리 떠나기 시작한 것이다. 너희들은 어때? 얘들아, 너희들은 어때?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간다 하고 생각하고 내 맘대로 살고 있는 거가 있어? 아니면 정반대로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착하게 살면 천국 갈 수 있을 테니까 예수님보다 내가 열심히 사는 거를 더 하고 있어. 이 두 가지 큰 함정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데는. 갈라디아 사람들이 빠진 거야. 우리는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생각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너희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잘 간직하고 예수님만 따라야 돼. 예수님만 믿, 믿어야 되고 예수님의 가르침만 어, 잘 지켜야 되는 거야. 그런데 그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는 율법을 지키는 것도 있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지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 조금 어렵게 생각될지도 모르겠지만 잘 생각해보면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지만 갈라디아 사람처럼 잘못된 함정에 빠질 수도 있다. 그걸 조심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지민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조금 어려웠어? 음, 그래. 지민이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나중에 다시 한번 말해줄게. 응? 천천히 말해줄게, 다음에. <laughs> 다음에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자, 우리 기도합시다.